네, 저희는 지금 여기가 켜CC에 와 있고요.
켜! 켜.
이제 라운딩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제 두 번째 라운딩이잖아요.
아, 너무 떨려요.
자, 오늘 스코어 몇 정도 예상하시나요?
저는 좀 여유롭게 105개?
105개.
105개?
90, 그러니까 100 안으로 들어오는 걸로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오늘 노캐디잖아요.
헉! 맞아요.
그래서 저희 오늘 캐디를 담당할,
헉! 어머, 이거 APL골프 앱 아니에요?
맞아요.
헉!
그 아이와 함께하고, 왜냐면 저희가 오늘 노캐디기 때문에 거리 측정 갖고 다니면 좀 불편하고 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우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건 이렇게 딱 이렇게 간편하게 놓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또 어플이 무료예요.
헉! 어머, 이거 뭐야? 이쁘다. 헉!
이걸 이렇게 사시면 어플이 무료.
연동이 돼요? 오!
거리도 측정을 해주고 간편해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근데 잠깐 저 궁금한 게, 그러면 그린에서도 lie를 다 봐줘요?
네, 봐준대요.
헉, 진짜요?
네.
저 lie 진짜 못 보거든요. 약간 찬스 핸디를 주세요.
근데 저도
핸디 주세요. 왜냐면 저번에 저를 완전 바르셨잖아요.
5개 드릴게요.
5개? 너무 적어요.
양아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핸디 5개.
5개, 5개.
그리고 진 사람이 또 소원권 가보도록 하시죠.
진 사람이? 좋아요.
Let's go.
Go go.
가위바위보 하시죠. 누가 먼저 칠지.
누가 이기는 사람이 고르는 거예요?
이긴 사람이 고르는 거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먼저 치세요. 노캐디는 처음이죠?
노캐디를 정말 옛날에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따라만 와봤어요. 이런 제대로 된 구장은 노캐디 완전 처음이에요.
자,
이게 나와요?
이걸 누르고 티 박스에 올라가면 전체적인 코스랑 거리가 나오거든?
응. 우와!
전반 코스 시작.
헉!
총장은 249m예요.
우와, 코스가 다 나오네? 헉, 너무 신기한데요?
네, 지금 여기 올라가면,
우와, 대박이다.
네, 지금 좋은 코스는 110m를 끊어가라고 하는 건데, 왜냐면 저기 큰 나무가 있잖아요.
응. 어머. 네.
그리고 지금 약간 우도구렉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차라리 좀 여기로 가야 되겠네요.
네, 그쵸?
도로를 넘어서.
먼저 치시죠.
와, 너무 떨려요, 진짜. 저는 언니가 봐준 것처럼 이쪽을 볼게요.
응. 우도구렉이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벙커랑 IP 오른쪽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Good shot! Nice! 너무 좋은 위치로 갔어요.
이거 언니 그거 봐준 거 덕분이에요. 그 APL 골프가 진짜 정확하게 너무 잘 본다.
오, good shot! 오, 잘 갔어요. 보여요, 보여요.
가시죠.
Good shot, good shot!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하길 잘했다. <laughs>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있어요.
이렇게가 보이는 건가? 어머.
92m 남았어요.
헉, 대박.
93m. 아, lie가 좋네요. 저 lie가 좋지 않아요.
아, 전 lie가 좋아도 벙커로 뭔가 빠질 것 같은.
지금 슬라이스 바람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러면 저는 언니의 말을 듣고 핀 살짝 왼쪽을 볼게요.
Nice.
올라가나요? 아, 벙커다!
아, 벙커.
이럴 줄 알았어요. 아, not bad예요. 그래도 벙커 탈출만 잘하면 돼.
아, 오르막 라인이에요. lie가 아주 좋지 않아요.
와, 여기 언듈이 생각보다 심하다는 게 이거였구나.
저는 지금 여기서 68m.
헉, two on 찬스인데 완전. 오! 오, nice on!
네, nice on이요. 흐르고 있습니다.
오, nice on, nice on! 아, 그럼 나 이제 nice 탈출 해야겠네. <laughs> 벙커 nice 탈출 해볼게요.
네. 여기서 25m예요.
거기, 여기서도 거리가 나와요?
25m. 네, 25m. 세다!
어!
Not bad.
멈췄어.
Nice.
오!
야, 너무 잘 쳤는데?
진짜야? 다행이다.
와, 여기 오니까 알려주네. 오, 우와, 이거 좋다. 10m의 내리막.
와, 근데 이거, 아, 부담 안 줄게.
아, 괜찮아.
아, 버디하면 대박, 진짜. 오, 오.
아, 빠르다. 제 마무리할게요.
네, 내 거 잃어버렸다.
보기요.
<laughs> Nice 보기.
빨라요.
빨라요?
세요, 세요! 빠르다고 얘기했는데.
나 살살 쳤는데 나도 또 긴장했나봐, 어떡해. 자, 이미 끝났고 붙이기만 하고 끝낼게요.
더블 퍼트죠?
파펫을 놓쳤어요. 붙이면 더블.
아, 그럼 보기.
붙여야지.
붙이면 더블.
붙였어. 더블.
더블.
휴, 나쁘지 않아. 괜찮아.
저 보기, two putt.
네.
네.
헉, 대박.
가시죠.
대박이다, 이거.
그럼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106이 찍히거든요? 벙커까지 128. 근데 106을 치라는 거지. 나 이거 한 번만 잡아줄 수 있어?
응. 아, 이거 화면 녹화예요?
아니, 아니, 이게 보이는 거야.
아! 헉! 벙커까지 80m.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이게 어떻게 되지?
가겠습니다.
헉, 대박이다.
오, good shot. 오, nice on!
감사합니다.
와, 대박! 대박!
쇼티 쓰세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 앞에 너무 살벌.
지금 완전 오른쪽 보고 있어요, 소윤 씨.
저요? 이쪽은요?
지금도 살짝 오른쪽이에요.
조금 더 왼쪽 볼까요?
네.
이 정도? 아, 안 돼! 나 오늘 벙커의 날인가 봐.
넘어가실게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네.
거기서 26m.
26이요?
14m만 쳐도 될 것 같아.
네.
아깝다! 아깝다! 뒤에 벙커 있는데!
이렇게 쳐야 재밌지 않겠어요?
아, 그럼요. 나이스! 땅!
오! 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 잘한다. <gasps> Nice 파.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안정적인 nice 파다. 와,
나이스 보기.
와, 후, 살았다.
아, 핀이 약간 좀 성격이 이상한 분이 꽂아놓으셨나 봐.
변태가 꽂은 것 같아요. 앞에 벙커고 뒤에는 죽어.
83m. 아, 클 것 같은데. 저 50도 치겠습니다.
헉! 와, 간지난다. 나는 골반인데.
아, 저는 보이스캐디를 믿겠어요. 82기 때문에. 아, 뒷땅!
안 돼! 그래도 벙커 아니야.
피칭 칠걸. Good shot. Nice on.
오!
44m.
오, nice. Nice, nice.
핀까지 오르막 lie고요. 10m입니다. 근데 제가 lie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에이프런이라
아, 언니 퍼터 감 너무 좋으니까. 오, 좋다. 헉! 아, 너무 아깝다.
보기 펫. 보기로 막아야 돼, 나는.
붙였다.
Nice 파.
감사합니다.
보기로 막아야 된다, 지연아.
할 수 있어! 오! 아!
저 더블이야.
너무 아깝다.
잠시만요.
위치가 근데.
지금 약간 좌쪽이고 슬라이스 lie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363.
그러면 왼쪽 조금 보고.
끊어가실 거면 153m 치시는 게 좋고.
딱이에요. 아, 진짜 오른쪽 가네?
괜찮아요.
뭐야?
살았어, 살았어.
여기 너무 어려워요.
전 나무를 보고 fade를 걸 거예요.
오, 아.
아, fade가 안 걸렸지만 나쁘지 않아요.
오, 잘 갔어요.
계속 간다.
Lucky, lucky.
아고! 아, 나 왜 이래?
오, good shot, good shot.
나무?
오, nice on.
짧다. 아, 나 라이 잘 봤는데.
아, 잘했는데.
오!
오, nice in.
Nice 더블. C, C, C!
아! 더블?
더블.
감사합니다. 봐봐. 언니 핸디 줘야 돼, 저한테.
아, 바람. 아, 이봐, 이봐. 바람 때문에.
바람을 질렀네. <laughs> 오, 아까워. 오케이, 오케이.
짧다, 짧다, 짧다.
아, 아, 진짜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 nice in. Good shot, good shot. 넘어가.
똑사이.
아, 언니 드디어 똑사이의 쓴맛을 볼 때가 왔어요. <laughs> 나 계속 똑사이야.
아, 나 오늘 fade가 왜 이렇게 안 걸리지? Good shot! 안 돼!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어, 살았다.
오! 와! 오, nice!
Nice.
아, 벙커? 아, 네.
아, 넘었다!
아, 벙커야?
걸려서 들어왔어.
이게 앞에 똑사이가 있다 생각하니까 세게 쳐야지 하면서 이걸 알면서 안 되는 게 참 골프는 어려운 것 같아. 아니? 탈출하면 돼요.
탈출하면 돼.
당연하지.
야, 근데 깊다, 야. 와. 야, 똑사이
똑사이 아니네.
러프네. Nice! Nice!
의도치 않게 기술 써버렸어.
와, 라이 하나도 안 먹는다고? 버디 퍼트였는데. Nice 파?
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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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Nice 보기.
아까워. 어? 어?
저 버디.
파5라고? 대박!
그럼 너 파. 너 파.
어머! 우리 완전 여기 짧나 보다. 좀 쉽게 한 것 같은데, 우리 둘 다, 맞죠?
Nice.
뭐야! 버디 값으로 밥 사주기?
아니, 그냥 돈으로 줘. <laughs> 아, 나 이글 펫인지 몰랐어.
아, 대박. 미쳤다.
아, 땡겼어.
아, 아까워. 아, 왼쪽으로 너무 똑바로 갔다.
너가 땡겼어.
진짜, 아, 내려왔어. 안 돼! 아, 또 똑사이 갔어!
나이스. 와.
세다.
아. 그래. 퍼터만 하면 됐어. 아, 아까워.
버디라고 더블을 해버렸네.
또 세? 나 트가겠다.
아, 열렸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안 돼!
괜찮을 것 같은데? 살았다!
살았다. Good shot.
살았다.
Nice on.
와우, 감사합니다. 와, 라이 너무 어려워.
컸다. 좀 덜 볼걸.
아, 난 또 약해. 힘!
타, 타, 타.
힘, 힘, 힘! 괜찮다.
Not bad.
나 빼, 나 빼. 아, 아까워.
안 돼.
아, 문댔다. 오케이, 오케이.
까비.
아, 괜찮습니다.
아씨, 전 더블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후. 와, 전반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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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전반 끝났으니까 밥을 먹고, 뭔지 알지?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골프는 후반이 진짠 것.
뭔가 후반에 몸 풀리니까 더 잘 되지 않을까요?
나 맥주 마시면 다시 돌아오겠지.
당연하죠.
Let's go!
아, 밥 먹으러 간다.
This year.
우와, 예쁘다. 알라딘 같다.
저는 카레 돈가스를 시켰고요. 그리고 이거 맥주. 근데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는데 엄청 큽니다.
<laughs> 아니, 이 물컵, 이게 스몰 사이즈의 맥주 크기예요.
네.
<laughs> 저는 그냥 비프 카레예요.
그리고 소윤이는
너무 알라딘 같지 않아요, 이거?
비프 카레.
요술 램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카레 진짜 오랜만에 먹어.
저도요.
너랑 같이 어디 가는 거 좋아.
진짜?
응. 그냥 편안해.
감동이다. 나 F인가 봐.
너 F잖아.
언니 F예요, T예요? 언니 T죠?
나 F야.
진짜 언니 T 아니에요?
F야.
진짜? 그래서 진짜 그때 울었구나, 같이.
그래, 너 울어. 나 울었잖아.
<laughs> 그때 다들 어리둥절.
우리 팬들 희귀 영상이라고. 나 잘 안 울어.
근데 너무, 너무 행복해, 지금.
맛있게 먹어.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해. 데려와줘서 너무, 너무 감동이에요. 나 또 울어? 안 울어. <laughs> 언니, 이거 여기서 꺼내서 먹어요.
아잉. 와.
이거 오래 쓴 거예요?
장갑이 찢어졌어요.
거구나. 아니, 여기가 왜 찢어지지? 어? <laughs> 여기요.
아, 근데 뭔지 알지? 새 장갑으로 치면 잘 못 치는 거.
맞아. 길들여줘야 되는데.
290m 파4입니다. 아, 280. 점점 줄네요. 174.
잘 갔는데.
맞고? 죽은 것 같아.
아니면 언니 하나 더?
일단 쳐보세요.
일단.
아이고, 벙커다.
왼쪽 너무 봤다. 아, 또 벙커야.
잠정구 하나 더 치겠습니다. Good shot!
오? 공이 너무 빨라서 안 보였어.
가운데 페어웨이로 잘 갔어요.
와, good shot! 아니, 진짜 순간 공이 너무 빨라서 안 보였어.
역시 나는 맥주야.
아, 근데 진짜 술 잘 마시는 사람들이 진짜 약간 다 그런 것 같아. 언니 포션인가 봐, 그게.
우와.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후반이.
여기가 후반이 더 예쁜 것 같아.
응. 언듈 대박. 진짜 살벌하다, 언듈. 남춘천 때 언듈이 더 싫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언들 좀 많아.
여긴 많은데 뭔가 막상 잘 쳐져서 그런가?
133m.
넵.
Nice out.
다행이다. 내 채 꺾인 것 같은데?
Good shot! Nice on!
흐를 것 같아요.
아니야, 좋았어.
감사합니다.
저는 오비 먹어서 이게 네 번째 샷이요.
오, good shot. 오!
아, 흘렀다. 와, 50도로 쳤는데 너무 멀리 갔는데? 저거 너 거 아니야?
자, 내 거 on했다.
너 거 살았다.
오, 너무 좋다.
아! 아! 나 지금 진짜 잘 쳤는데.
진짜 잘 쳤는데, 진짜. 저 여기서 30걸음이거든요. <laughs> 힘을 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흐르지만 않으면 돼요.
야, 그래 너가 나 이겼어.
언니가 근데 그렇게 해줘야 저랑 좀 그게 맞아져요. <laughs> 언니가 죽어줬어야 됐어. <laughs> 아, 너무 잘했는데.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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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더블이에요. 근데 드라이버 손맛 어땠어요? 아직?
좋았어.
근데 너무 잘 맞았잖아요. 파3예요.
파3!
파3!
먼저 치세요, 오너님.
130? 네, 네. 나 두 번째 오늘. <laughs> 몇이에요?
119 찍혀요, 119.
119? 와, 너무 애매하다.
아, 깠다.
근데 나 bad.
조금. 그래, 어프로치 하면 돼. 오, good shot. On? 오, on.
Nice on.
아, good shot, good shot.
바람이 밀었어.
아이언 왜 이렇게 잘하지? 경쟁의식 들어. 아이언 연습한다, 오늘부터. 흘러. 아, 언니랑 다를 게 없는 퍼터를 하겠는데요. 아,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앞이다.
와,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제가 라이를 못 봤습니다. 더 봐야 돼! 내 거 봤잖아!
아, 진짜 흐르는구나.
와, 라이 진짜 안 먹네. 짧아.
붙여, 제발. 와.
아, 마무리할게요.
땡그랑.
양이요, 양. 똑같이 양이요.
네.
<laughs>
나 집 갈래. <laughs>
와, 나 양파 진짜 오랜만에 해봐.
양파에서 멘탈 챙겨야 돼.
파5! 앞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345인데, 뭐야? 이렇게구나.
오, good shot. 넘었다.
벙커예요.
진짜요?
네.
잘했는데.
Good shot.
아, 나 너무 힘껏 쳤다.
똑사이. 아, 안 들어갔다.
안 돼. 안 들어갔다. 나 너무 힘줬다.
아, 나 벙커 아니네. 나 벙커 아니네. 안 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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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 나이스! 아, 말뚝이 날 살려줬어. 아, 나 오늘 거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아니, 아이언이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
잘 쳤는데 왼쪽으로 갔네. 남의 그린으로 간 거 아니야? 굴러가가지고 저는 가서 찾아보고 없으면 건너서 해저드티에서 칠게요.
네. 108. 8번으로 치겠습니다. 바람이 있어서.
안 돼!
아! 안 돼!
언니 저랑 같이 가요. 저도 죽었어요.
해저티. 네 번째.
응, 우리 같이 네 번째. 오, 너무 좋은데.
안 좋았다.
아, 나도 똑같이 갔어, 근데.
나이스. 아이.
헉, 잘했다.
뭘 잘해.
잘했는데? 여기 너무 길어요.
짧아.
아, 나 자꾸 언니 따라가. <laughs>
아니, 여기 너무 안 굴르는데?
오, 진짜 갑자기 안 굴러서 당황스러워. 오케이!
트리플이야. 쎄.
들어가! 아!
너도 트니?
네!
미치겠다. 야, 우리 어떡하니?
계속 내가 언니를 끌어당기나? 자석으로.
아니, 후반이 더 어려워.
아.
와, 너무 어렵다, 여기. 아까 좀 쉬웠는데.
그래도 질러볼만 하지 않아요, 언니? 이거는?
해저드가 있어서.
물이에요, 저거?
어, 해저드.
오, 떨어졌어요.
살았어. Good shot!
잘 쳤다.
오잘공이다.
진짜 오잘공이다. 후. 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린에서. 정숙. 아, 빠진다. 아! 빠졌어. <laughs> 징징대지 마, 안소윤. 나 빠졌어!
해저드?
미치겠다. 나한테 물귀신 붙었나 보다. 오, 잘 갔다.
괜찮아. 차라리 어프로치하게 해줘.
Good shot!
3on 하면 됩니다.
나는 이미 죽어서 four on이야. 아!
Nice!
잘 쳤다!
Good shot!
빨리 저거 찍어주세요, 빨리! 아, 끝났어, 이미 잘 쳤.
Good shot, good shot!
우와, 너무 좋다.
안 좋아요. 방향을 어디다 보고 친 거예요, 강지한 씨? 제가 마무리할게요.
네. Nice in.
보기요? Nice, nice. 오케이.
아우, 감사합니다. 낼름 주어야 돼, 오케이 받으면.
더블?
<laughs> 오, 오, nice on. Good shot, good shot. 어머, 나 어디로 가니?
아이고. 살았어, 살았어.
짧아. 큰일 났다. 언니. <laughs> 아, 나 왜? 나 왜 자꾸 땅 안 봐? 흐린 눈.
보기. 와, 이걸 너무 자신 있게 넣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파할 수 있었는데. 쎄!
크다.
아, 땡, 땡!
아, 잘했는데.
아이고.
아, 미끄러졌다.
아, 돈다. 양이야.
아, 양.
그래, 나도 아까 초반에 10개는 너무 잘했어. 이건 좀 각성할 필요가 있어.
와, Good shot. 이번에 어땠어요, 손맛?
좋았어.
대박, 진짜 잘 맞았다.
오잘공.
와, Good shot.
아이.
또 땡겼다.
괜찮아, 괜찮아. 도로 맞고 간다, 간다, 간다! 나 빼, 나 빼.
그래도 앞으로만 가면 돼.
잘했어.
안 죽으면 돼, 진짜.
Good shot.
말렸다. 어머, 또 죽어?
안 돼!
죽어요? 살았나?
가보자. 안 돼, 어디 가니?
오!
화가 난다. <laughs> 화가 난다.
들어가.
나 왜 lie가 하나도 안 먹지?
오케이, 오케이.
저 더블이요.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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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들어가! 와! 처음으로 땡그랑했어요. 그래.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쿼드러플이요. 마지막 홀에서는 여기가 좀 전장이 짧아서 화이트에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다. 우, 멋있다.
여기가 여기서 255거든요?
총장이?
여기서 255야.
진짜 짧다. 멋있어, 멋있어.
안 돼! 안 돼!
벙커 간 거 아니야?
까볼! 안 돼!
아!
벙커.
뭐지 저거? 벙커예요?
벙커.
아, 조심, 조심. 너무 왼쪽 봤네.
Nice! Good touch!
아!
야, 잘 쳤어!
괜찮아요? 오!
완전 잘 쳤어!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 이거 오케이다.
더블.
오!
잘했어. 나이스 보기.
오!
나이스 보기.
대박. 와, 수고하셨습니다.
이래서 핸디라는 걸 주면 안 돼. 내가 지금 누구 핸디를 줘.
진짜.
네, 오늘 캐디 없이 저희 노캐디로 18홀을 다 돌았습니다.
맞아요.
근데 일단 오늘 저희가 APL골프 어플을 통해서 아주 편하게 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요. 전 되게 좋았던 게 이게 어플이 무료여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냥 무료 어플이라는 게 가장 좀 장점인 것 같아서, 그리고 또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또 시계로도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뭔가 좀 더 편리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 너무 편했어.
국내 해외에서도 여러분들 모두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APL골프 어플을 사용하셔서 좀 편하고 간편하게 여러분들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일단 오늘 이렇게 저랑 함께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짜. 일단 언니랑 이제 라운딩가 내 두 번째잖아요. 두 번째라서 그런지 좀 긴장감 없이 되게 편하게 쳤어요. 덕분에 언니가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마음 편하게 쳐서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또 치고 싶어요.
저희는 사실 오늘 촬영 여기까지지만 <laughs> 내일 또 라운딩 갈 거거든요.
맞아요.
<laughs> 내일 스코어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스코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그냥
네, 제가 마지막에 더블을 했어요.
더블.
전반에 10개.
와우! 와, 이거 근데 카트에서 입력하는 것처럼 다 이렇게 입력이 되네?
네, 잠깐만요. 14, 17, 20, 21.
오늘은 골린이와 함께해서 이런 걸로. <laughs> 세지 마세요.
안 세고 싶네요. <laughs> 일단
이거 삭제. 오!
여기에 증거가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어쨌든 소윤 씨에게 졌어요.
같이.
제가 핸디를 드렸기 때문에.
아니에요.
핸디 줘서 제가 졌어요.
진짜요?
5개를 드렸기 때문에 제가 졌어요.
그럼 소원, 진짜?
네, 소원, 네, 하세요. 네, 소원하세요.
대박. 제 소원은 뭐냐면요. 제 브이로그에 출연해 주시는 거예요.
아, 좋아요.
어때요? 데이트하는 브이로그.
아, 데이트는 싫어요.
아, 골프장 데이트.
아, 그럼 좋아요.
진짜 약속, 진짜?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빨리 복사까지 해.
복사까지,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졌기 때문에 소윤 씨 브이로그를 함께 찍는 걸로 마무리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는 나중에 봐요.
진짜, 안녕. 기분 좋다, 지금. <laughs>
안녕. 슝.